민수기 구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아멘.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그 일의 방향도 정해지고 그리고 결과도 예상됩니다. 우리는 새해를 신년 특별 새벽기도로 시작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고 시작했습니다. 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여러분을 도와주시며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로의 첫 출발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시작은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한 지 일 년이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야지. 그럼 일 년 동안 뭘 했을까요? 그 일 년 동안 십계명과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성막 설계도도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일 년 동안 성막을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성막을 섬길 레위인들을 세웠습니다. 어, 이제 가나안을 향하여 출발할 준비가 마쳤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이제 출발선에 서서 준비 땅 하면 앞만 보고 달려가야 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일 년 뒤를 돌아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일 년 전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일 년 전 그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라. 그 피를 받아서 문 좌우 설주와 문 인방에 발라놓아라. 내 심판이 애굽 전역에 임할 터인데 피가 발려져 있는 집은 내가 넘어갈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습니다. 그날 양을 잡고 피를 발랐습니다. 피를 발랐다는 건 믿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하면 구원받을 것이라는 것을 믿은 것입니다. 일 년 전 그날 하나님께서는 피가 발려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집을 그냥 넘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입니다. 그러나 피가 발려져 있지 않던 애굽 사람들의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임하여 바로의 첫째 아들로부터 가축의 첫 태생까지 모든 애굽의 첫째 태어난 목숨 있는 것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 다음 날 애굽인들에게는 애통의 날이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해방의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년 전 하나님께서 어떻게 출애굽을 시켰는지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기억하라고 유월절을 지키도록 명령하신 겁니다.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후 본격적으로 광야에 접어듭니다. 광야 생활은 힘듭니다. 먹을 것이 부족하고 마실 물도 없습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습니다. 아무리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이라 해도 척박한 광야의 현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불평과 불만을 생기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광야로 들어가기 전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내셨는지, 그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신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과하는 동안에도 함께 하시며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기억하며 광야를 잘 통과해 내도록 유월절을 지키고 광야로 출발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해마다 일월 십사일에 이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을 지키고 곧 잊어버렸습니다. 조금만 힘든 일이 생겨도 불평 불만을 쏟아냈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불신의 말을 서슴없이 내뱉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이 유월절과 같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다시 기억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어린 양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죠. 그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광야와 같이 힘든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격하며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일주일의 광야와 같은 삶을 다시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키실 거야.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도우실 거야. 하나님께서 힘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필요한 만나를 공급해 주실 거야. 이걸 확신하면서 우리는 또 한 주간의 광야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유월절을 지킬 때에 유월절 예식 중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건 유월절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서 먹고 그리고 무교병을 먹습니다. 근데 먹는 건 누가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그 유월절 예식에 참석하는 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음식을 먹는 건 내가 먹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내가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누리지 않으면 힘든 광야와 같은 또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힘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모여 예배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로 출발하기 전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우리는 또 한 주간에, 다음 한 주간에 광야 같은 삶을 믿음으로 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의 감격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내게 공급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다음 한 주간 힘있게 광야 같은 세상 잘 통과해 낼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천국을 향하여 광야와 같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매주마다 유월절을 지킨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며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는 믿음 가지고 광야와 같은 세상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새롭게 하여 주시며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